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의 세상일까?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의 세상일까? 라고 한 이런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 가르치신 내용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무수한 비유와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 나라를 입증해 보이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장 훌륭한 교훈이라고 일컫는 산상수훈도 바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의 윤리에 대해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은 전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있었습니다. 물론 이 땅에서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사마리아를 지나가실 때 우리 예수님은 몹시 피곤하고 갈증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물가의 여인에게 물을 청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따르던 사람들이 날 저무는 시간까지 함께 했을 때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저들을 먹이시고 주린 배를 채워주셨습니다. 한 번은 사흘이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군중들이 따르는 것을 보시고 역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칠병이어의 기적으로 먹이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땅의 관심, 땅의 필요로 그치지 않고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생각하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겐 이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한 물이 될 것이라고 하시면서 영생의 물 되시는 우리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오병의 기적 후 많은 사람들이 더 주님을 따르게 되었지요. 주님께서 그들의 성호와 그들의 무리지음 이것을 피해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지만 무리들은 그것까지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따라와서는 언제 여기 오셨느냐 하고 주님 앞에 물었을 때 주님은 저들은 당신을 저들이 쫓는 것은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고 하면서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그리고 하늘의 양식, 생명의 양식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모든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나라 백성의 삶에 있었습니다.
모든 것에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계셨고 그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때문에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의 관심사도 이 땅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나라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땅의 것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늘의 것이다라는 거죠. 한번 따라서 합시다. 땅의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늘의 것이다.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것이, 더 귀한 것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은 보게 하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적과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성경은 이것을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찾으라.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어떻게 얻느냐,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느냐 하는 것에 여러분 관심과 초점을 맞춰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 않다고 하면 그냥 남녀호랑계나 아니면 통일교나 아니면 여가 스포츠센터나 문화센터에 가서 같이 어울리는 것과 조금 더 다를 바가 없어요. 거기에는 하나님 나라와 구원받은 성도의 백성들의 삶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않거든요. 첫 번째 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현존하는 나라요, 그러면서 미래적인 나라요, 영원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단지 우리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혹 어떤 분은 사후 세계로서의 천국, 미래적 하나님의 나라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분명 우리는 죽어서 그 나라에 갑니다. 어떻게 갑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갑니다. 믿음으로 가기에 우리 예수님께서 길과 진리와 생명으로 예비하신 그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미래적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우리 예수님께 주여, 천국이 언제 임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은 한마디로 일침을 가하셨죠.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이 함께하는 곳이면 그곳이 어디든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 가운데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의와 평화가 기쁨이 충만하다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그것이 가정이라면 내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고, 그것이 사업장이라고 하면 그 사업장이 하나님의 나라이고, 공동체라면 그 공동체 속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장소라도 상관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는 곳이라면 그것이 바로 무슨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는 현재적으로나 미래적으로 다 하나님의 나라를 얻고 그 삶을 살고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기에 마땅히 하나님의 나라를 얻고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두 번째 되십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가운데 하나예요. 첫째, 어떤 조건이냐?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다 이렇게 성경책 끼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나보다 나한테 하나님 앞에 뭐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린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자, 그럼 여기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삶의 필수 조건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생활을 말합니다. 인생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왜 자신이 없어요? 그냥 다 아멘 소리가 기어 들어가네요. 왜 이런 글이 있지 않습니까? 손 들고 찬송하면 뭐하나? 혈기를 부리지 말아야지. 아멘을 크게 하면 뭐하냐? 말씀대로 살아야지. 은혜를 잘 받으면 뭐하나? 자기가 파괴되어야지. 주의를 잘하면 뭐하나? 순종을 못하는데.
신령하면 뭐하냐? 신실하지 못한데. 성경을 줄줄 외우면 뭐하냐? 고집도 못 꺾으면서. 신앙은 있는데 생활이 없고, 은혜는 많은데 변화가 없고, 체험은 많은데 성숙이 없고, 말은 잘하는데 잠잠할 때 잠잠하지 못하고 외칠 때 외치지 못하고, 신령은 한데 신실하지는 못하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말씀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원하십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두 번째는 어린아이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삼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천국 들어가는 조건을 명확하게 제시한 말씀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 어린아이 같이 되어야 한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이 어린이 주일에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뭐냐? 바로 어린이의 나라인 천국입니다. 저 천국은 내가 어린아이같이 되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 대지입니다. 천국은 바로 어린이의 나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큰 자입니까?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제자들이 이 질문을 주님께 하는 시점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달려 죽으시기 한 달 전쯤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면 자신들의 위치와 역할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가버나움으로 가는 길에 노상에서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으로 등록하면 나중에 우리들은 좌정승을 할지 우정승을 할지인지 영의정을 할 건지 아니 무슨 장관을 하는지 열띤 토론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주님이 그들이 토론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었을 때 제자들은 창피해서 부끄러워서 슬그머니 꼬리를 내렸습니다. 사실 주님은 그들이 그렇게 열띠게 뭘 갖고 토론하는지 알고 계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주님이 묻자 대답하지 못하고 꼬리를 내렸습니다. 대답하지 못하고 꼬리를 내린 그 제자들에게 주님이 이 질문을 합니다. Who is the big man in heaven? Who is the big man in heaven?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입니까? 그들의 질문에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연령적으로나 체력적으로 지적으로 미숙한 한 어린 아이를 딱 세워놓으시고는 누구든지 봐라, 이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삼 절로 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 결국 우리 주님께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사실상 어린아이들이 중심된 세계라는 것을 웅변적으로 예시하신 것이죠. 구약성경 중 이사야서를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내다본 메시아 왕국, 그 왕국의 시민들은 모두 다 어린아이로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 천국의 시민들이 누구냐? 이사야서는 이사야서는 어린아이로 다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도 한 아기와 한 아들로 예언했고요. 천국에서는 바로 어린아이에게 양과 표범과 어린 염소와 송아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들이 어린아이에게 끌려다닌다라고 그랬어요. 젖먹는 아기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을 치고요. 젖된 아기가 독사의 굴에 손을 집어넣어도 어떤 해도 당하지 않고 상함이 없는 평화 충만한 세상이 바로 저 천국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이사야는 천국의 시민을 어린아이, 젖먹는 아이, 젖된 아이로 묘사했습니다.
신약의 사도 베드로도 예수 안에서 새로 태어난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갓난 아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점점점 천국이 어린이들의 세상이라고 하는 말씀에 고리가 생기죠. 사도 베드로는 예수 믿고 예수 안에서 새로 갓 태어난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갓난 아기라고 했다니까요. 갓난 아기, 방금 태어난 아기가 갓난 아기죠. 이 아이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빨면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장차 우리가 가게 되는 저 하나님의 나라는 아이들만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천국은 어린 아이들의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 천국에는 이른바 어른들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천국에서 큰 자도 어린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주님을 영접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은 어린아이들의 세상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단순히 육체적인 어린아이를 말하는 것이 아님을 잘 아실 겁니다. 사실 어린아이 같아야 한다고 하는 이 말은 매우 관념적이면서도 막연하죠. 어린아이에 대한 느낌은 옵니다. 분명히 어른들보다는 순수하고 깨끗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어린아이의 순수함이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요즘 어린아이들이 과연 그렇게 순수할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요즘 아이들은요, 여섯, 일곱 살 정도만 되면 그런 순수함, 깨끗함이 별로 없습니다. 물론 어른들보단 동심의 세계에 맑고 아름답고 깨끗함이 있어요. 우리 어른들하고 비교할 게 아니죠. 그러나 여섯, 일곱 살 이때만 돼도 그 아이들은 이미 고집과 욕심이 있고 지독히도 말을 안 듣습니다. 이 아이들도 어른 못지않게 한 성격들 다 합니다. 아, 엊그저께 누구를 봤더니 한번 화를 내면서 눈을 흘기는데 와, 그 엄마보다도 더 무서워. 와.
자기 소원 들어줄 때까지 버티고 그냥 뭐라 그럴까? 그 뭐라 그러죠? 울고 떼를 쓰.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하는 이 어린아이는 영적으로 거듭난 자로서의 순수함, 깨끗함, 거룩한 그 삶을 의미하는 겁니다. 바리새인 니고데모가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밤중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와서, 선생님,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지 않으면 이런 표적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때 니고데모는 상당히 훌륭한 신앙 고백을 예수님께 한 거거든요. 예수님을 칭찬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때 우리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 니고데모가 반문하지 않았습니까? 뭐라고요? 아니 선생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다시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날 수 있습니까? 하고 반문했어요. 이 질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잘 쓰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자, 이 말씀에서 우리는 어린아이가 뭘 뜻하는지 개념을 깨달을 수 있겠죠? 이 어린아이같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으로 거듭날 뿐 아니라 거듭난 후에 그 순수함과 깨끗함, 거룩한 삶을 지키는 거룩함, 성결함을 나타내는 삶 그 자체라는 겁니다. 거듭난 후 예수님을 만난 후에 순수함, 여러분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회개하고 거듭났을 때, 그때 감사, 감격 기억하십니까? 삭개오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감격과 감동의 순수한 고백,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삭개오의 감격과 감동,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입니다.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고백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이 고백에는요, 율법이 다 들어가 있어요. 누구 것을 빼앗은 거면은 네 배로 갚게 되어 있고요. 배상이죠, 배상. 보상, 변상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가 거듭난 거예요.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마나 잘못되고 어그러진 삶을 살았는지 깨달은 거예요. 순수함 그 자체고 깨끗함 그 자체의 고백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린아이는 바로 영적으로 갓 태어난 아기, 아직 때묻지 않은 순수한 아이를 말씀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저 천국은 거듭난 새 사람의 세계, 곧 어린아이들의 세상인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남으로 인해서 순수하고 깨끗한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순수하게 깨끗하게 거룩하게 살지 못했다 할지라도 지금부터라도 회개하고 어린아이들과 같은 그런 순수한 깨끗함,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우리 성령께서 우리를 떠받치고 성령께서 우리를 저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까지는 이렇게 못 살았다 할지라도 이제부터라도, 아멘. 그러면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했니? 어. 근데 저 녀석 또 한 성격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멘 했으니까 바꿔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이들의 세계입니다. 이 세계를 위해서 우리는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순수한 아이로서의 마음과 태도, 그리고 성령 안에서 그 마음과 자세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큰 자라 일컬음을 얻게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본문 삼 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이가 됩시다. 갓난아기가 됩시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신령한 젖 말씀을 아멘 아멘 꿀꺽 잘 잡수시고 마셨어요. 건강한 청년으로 건강하고 성숙한 하나님 나라의 주역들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